신사임당과 초충도. 이조 초기에 동방의 성인이라고까지 불리운 이율곡 선생의 어머니 신사임당은 조선의 저명한 학자를 길러낸 현처양모의 귀감일 뿐 아니라 여류 문인이며 이름난 서화가였다. 신사임당이 그린 그림 중에는 자리도, 삼민도, 초충도 등 많은 그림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풀과 벌레를 그린 초충도를 두고 아래와 같은 미담이 전해지고 있다. 어느 한 해 여름이었다. 그에 따라 장마가 어찌나 심했던지 한여름이 다 가도록 개인날 하루도 없이 비만 내렸다. 그러다 보니 집안 농짝 안에 넣어둔 옷견지는 물론 정이 간수해둔 그림에까지 누기가 차서 곰팡이가 낄 지경이었다. 신사임당은 심혈을 다해 그린 그림이라 날마다 보살폈지만 밤만 자고 나면 누기가 차서 말이 아니었다. 모진 장마철이라 사람이 살아가기도 어려운데 날마다 그림만 보살필 수도 없었다. 신사임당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만 뜨면 하늘을 쳐다보며 해뜨기만을 기다렸다. 한여름이 다 가니 장마철도 지나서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말끔히 개었다. 햇빛을 보자 들판에 심어놓은 곡식들도 생기를 띠고 사람들도 기뻐하였다. 신사임당의 마음도 맑은 하늘처럼 거뜬하였다. 그는 아침 해가 뜨자 누기가 찰 대로 찬 귀중한 그림들을 마당에 조심조심 펴놓고 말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오랫동안 누기 찬 그림들은 제꺽 마르지 않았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 일도 아니고 하늘의 해를 빌어 하는 일이니 별수 없이 앉아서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신사임당은 한참이나 앉아 기다리다가 집안에 할 일이 있어 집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때 마침 아들 율곡이 책을 들고 마루턱에 앉아 있었다. 신사임당은 집에 들어가면서 아들 율곡을 보고 부탁했다.
얘야, 내 집안일을 잠깐 보고 나올 테니 그새 저 그림들을 살펴보아라. 네. 율곡이 대답은 한마디로 선뜻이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만 책에 정신이 팔려 글만 읽다 보니 마당에 널어놓은 귀중한 그림들을 보살피지 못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닭들이 우르르 몰려들어 신사임당이 알심들여 그려놓은 초충도 그림에 달라붙었다. 신사임당이 그림을 어떻게나 잘 그렸는지 닭들은 그림에 그려놓은 벌레를 살아 움직이는 벌레로 알고 서로 다투어가며 찍어먹기 시작하였다. 이윽하여 신사임당이 집안일을 다 보고 밖에 나왔다. 그때는 닭들이 벌써 초충도에 그려놓은 벌레들을 다 쪼아먹고 흰 종이 위에 풀때만 남아 있었다. 신사임당은 너무도 안타까워 글에 정신이 팔린 아들을 나무람하였다. 얘야, 내 너 보고 그림을랑 살펴달라 했는데 살피지 않아 닭들이 초충도의 벌레를 다 찍어먹고 저렇게 흰 종이에 풀때만 남았구나. 아니, 뭐라나요? 기어다니는 벌레면 몰라도 그림 속의 벌레를 어떻게 닭들이 쪼아먹었다고 그러세요? 너 믿어 앉으면 어디 가보렴. 이제는 저 한 장의 그림은 쓸모없게 되었구나. 어머니 말에 율곡은 가슴이 덜컥했다. 총명한 율곡은 어머니가 그려놓은 그 그림의 가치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 율곡은 달려가서 마당에 널어놓은 초충도를 집어들었다. 과연 어머니의 말과 같이 닭들이 그림 속의 벌레들을 죄다 쪼아먹고 있었다. 율곡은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빌었다. 어머니, 소자가 잘 살피지 않아 한 폭의 명화가 이같이 되었으니 소자의 잘못이 적지 아니하옵니다. 소자에게 벌을 주소서. 신사임당은 인차 아쉬운 생각을 버리고 아들 율곡을 부추겨 일으켰다. 한 장의 그림이 잘못되기는 하였지만 글에 열중한 자식을 나무람할 어머니가 아니었다.
얘야, 근심 말고 어서 글이나 읽어라. 이 애미는 글 잘하는 자식을 나무라하지 않는다. 들었느냐? 어머니. 율곡은 어머니의 말이 너무도 고마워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다시 그 초충도를 내려다보았다. 닭들이 벌레를 쪼아먹은 흔적이 너무나도 역력하였다. 생각해보니 이야말로 한 장의 명화인데 그에 깃든 사연은 더구나 길이 전할 만한 것이었다. 어머님, 이 그림만은 제가 간수해 두겠습니다. 그걸 간수해서 뭘 하겠느냐. 그만 버려라. 이젠 두고 볼 것도 못 된다. 아니올시다. 이것이 진짜 명화이옵니다. 그리고 그림에 깃든 사연은 더욱 후세에 전할 만하옵니다. 이렇게 되어 신사임당이 그린 초충도에 깃든 이야기가 후세 사람들에게 길이 전하여졌다고 한다.